오늘 읽은 에스겔서 47장 말씀은 에스겔 선지자가 본 환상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제2차 포로 때 끌려가서 그발 강가에서 포로민들과 함께 있으면서 선지자로 부름을 받고 환상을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사자에 이끌려서 환상을 보게 되는데, 이 에스겔 1장에 보면 하나님의 모습과 더불어서 그리고 내 짐승에 대한 환상을 봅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한 사람이 에스겔을 이끌고 성전으로, 이것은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천상의 영원한 성전, 우리가 영원히 누릴 수 있는 그 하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복된 삶을 영원토록 누릴 수 있는 천상의 성전에 대한 그 환상을 보는데, 동쪽 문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환상입니다. 이 포로 시대 때에 예루살렘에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을 했고, 또 그 바벨론 왕궁에는 다니엘이 활동을 했고, 이렇게 그발강, 그 바빌론의 그발 강가에서 또 이렇게 에스겔 선지자가 활동을 했습니다. 한 번에 바빌론의 침공을 받고 남유다가 멸망한 것이 아니라 무려 세 차에, 그리고 성경을 또 더 깊이 보면은 또 한 번 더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네 차에 걸쳐서 침공을 받고 포로 잡혀갔다라고 주장하는 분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긴 거의 20년 동안 크게 한 세 번 침공을 받고 세 번 포로로 잡혀갑니다. 이 예언서에 보면 에스겔이 먼저 나오지만, 에스겔, 다니엘 그렇게 나오지만은 사실 다니엘이 1차 때에 605년이죠. BC 605년에 포로 잡혀가고, 그로부터 8년 후에 에스겔이 포로 잡혀가고, 그리고 마지막 예루살렘 성이 다 무너지고 3차 때 포로로 잡혀갈 때는 그로부터 또 한 11년, 그 1차부터 3차까지 보면 거의 19년, 20년에 걸쳐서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래서 포로 시기, 뭐 그렇게 긴 좀 시기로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죠. 어쨌든 2차 때 바벨론 포로 잡혀온 이 에스겔이 그발강가에 있을 때 소명을 받고 이 놀라운 환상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1장에 보면 네 생물 형상이 나오죠. 하나님의 모습과 더불어서 그 앞에 모시고 있는 네 생물의 형상. 10절에 보면 그 얼굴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고 넷의 우편은 사자 얼굴이고 좌편은 소, 그리고 뒷면은 독수리 얼굴을 하고 있는 형상을 봅니다. 이 네 생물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을 보필하고 하나님의 사자로서 섬기는 바로 그룹 천사들을 사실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구약시대에는 천사를 신성시하고 섬겼죠. 이렇게 사람의 얼굴, 사자의 얼굴, 소, 그리고 독수리 얼굴을 한 것은 피조물의 모든 피조물들 가운데 가장 탁월한 것들을 모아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실 삼은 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자 같다라는 것은 바로 백수의 황제, 그리고 소는 아주 성실하고 사람을 위해서 옛부터 섬기는 그런 일꾼의 모습을 우리는 소에서 찾아볼 수가 있죠. 사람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완전한 영성을 가지고 태어났지만은 그러나 또 죄성 때문에 이 땅에 살아가면서 늘 죄를 짓고 또 죄에 따른 그런 고난과 역경을 경험하는 사람. 독수리는 굉장히 고대 신성시했죠. 높은 하늘까지 태양을 바라보면서 올라갈 수 있는 이 독수리는 바로 하나님의 성품 중에서 신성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천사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이 부리는 종의 탁월함을 드러내는데 이 신약학자는 바로 사자는 왕처럼 왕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묘사하고 있는 마태복음을 상징하고 있다. 또 이 소는 송아지, 요한계시록에는 또 송아지로 나오는데 이 똑같은 환상을 에스겔 본 환상을 요한계시록에 가보면 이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이 보죠. 똑같은 네 짐승의 형상을 한 것을 봅니다. 거기는 물론 송아지로 표현되어 있지만 같은 소입니다. 이 소는 마가복음, 섬기는 이 땅에 우리 죄인들을 섬기고 구원하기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특별히 드러내는 마가복음을 상징하고 있다. 또 사람은 인자, 인간의 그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오셔서 인간의 모든 약점을 걸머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지신 인성을 가진 그 인자로서의 예수님의 모습, 이것은 누가복음에 잘 드러나 있죠. 요한복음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서 그 예수님의 그 모습 중에서 하나님과 동등된 신성을 잘 드러냅니다. 그래서 네 짐승을 사복음서에 그렇게 비유를 하기를 합니다만은, 이 에스겔 선지자가 환상을 이렇게 연결해서 쭉 보는 것, 특별히 여기 나오는 것처럼 하늘 성전에 대해서, 영원한 성전에 대해서 보는 환상은 이 부분만 나오는 게 아니고 이 40장부터 쭉 나옵니다. 오늘 47장을 읽었는데 48장까지 바로 무너진 지상의 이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앞으로 하나님께서 회복할 하나님의 나라, 완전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영생의 복락을 누리는 그 하늘, 누려야 될 하늘 성전은 파괴되지 않고 영원한 것이다 라는 것을 이렇게 포로지에서 좌절하고 낭망한 에스겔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실 전하라고, 확인시켜 주라고 이렇게 이 환상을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내줍니다. 근데 이 성전에서 물이 나오는데 1,000척을 측량하고 또 그 다음 1,000척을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을 하는데, 누가 하는가 하면은 이 40장의 처음 환상을 볼 때에 아주 빛난 주석 같은 불덩어리 같은 하나님 보낸 사자가 측량줄을 가지고 이 성전의 규격을 재죠. 그가 오늘 이 47장에 이 성전의 동쪽 문에서 섬에 나오는 물을 이 천척마다, 천척은 약 한 525m 정도가 됩니다. 처음에 동쪽 문에서 이 물이 흘러나올 때는 졸졸졸 흘러가는, 그냥 발목에도 와닿지 않는 그런 물입니다. 1,000척을 지나서 측량을 한 다음에 보니까 발목까지 저이고, 그 다음에 또 1,000척을 지나서 보니까 무릎까지, 그 다음에 허리까지, 그리고 나중에는 능히 수영을 할 만한 철철 넘치는 그런 물이 되어서 아라바 강을 지나 지나는 곳마다 이 본문 뒤를 보면 만물이 소생하고 또 풍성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죠. 이 환상을 통해서 좀 이렇게 알레고리칼한 그런 설명이지만은 우리는 전통적으로 신앙적인 그런 어떤 단계에 대해서 우리는 묵상하고 신앙적인 단계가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왔습니다. 이 물이 성전에서 흐르는데 물의 근원은 1차적으로 성전이지만은 궁극적으로 어디서 흘러 나오는가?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 보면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그랬습니다. 이처럼 이 물은 바로 생명수입니다. 이 생명수 강물이 보이는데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왔다. 우리를 소성케 하고 살리고 풍성케 하는 이 생수의 근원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수를 마셔야지 영원히 목마르지 않습니다. 지상의 물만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지만은 또 사후에는 영원히 목마른 지옥이 되고 맙니다. 지옥에서 가장 고통스럽고 견딜 수 없는 그 절대적인 고통, 절망, 그게 뭘까요? 타는 목마름으로 단 한 방울의 물로도 혀를 서늘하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부자와 나사로 그 비유를 여러분 잘 알지 않습니까? 평생 부자로 살면서 하나님도 모르고 또 주변 이웃도 모르는 그런 이기적인 부자가 죽어 음부에 떨어졌는데 거기서 갈증으로 목말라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아브라함에게 부탁하죠. 제발 그에게 물 한 방울이라도 손가락으로 찍어서 내 혀를 좀 시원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하지만은 불가능하다는 거죠. 이미 천국으로 지옥으로 간 다음에는 서로 오갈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4장 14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세상의 물, 정말 이 생수도 그렇고요. 우리 인간의 갈증을 위해서 부도 쌓고 명예도 얻고 인기도 권력도 얻어보지만은 결국 그런 것들은 다 바닷물을 마시는 것처럼 더욱더 갈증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생수의 근원 되신 어린 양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물이 단계별로 흘러 넘쳐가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신앙의 단계가 있고 또 더 깊은 신앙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 혹 발바닥 신앙의 단계에 있는 분은 없겠죠. 이 새벽기도에 나올 정도면 이 초보 단계 신앙의 걸음마 단계는 다 넘어선 줄로 압니다. 처음 예수 믿으면서 사람들에 이끌려서 올 때 마지못해서 오죠. 그러다가 이제 은혜가 임하면서 자발적으로 오게 됩니다. 걸음마 수준의 이 신앙 1단계 아기같이 작은 애라도 금방 실족하고 넘어지는 아주 연약한 신앙이죠. 그래서 로마서 14장 2절에는 이런 수준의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그랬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겨우 채소만 조금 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발바닥 신앙의 단계에 있는 분은 없는 줄 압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이 1,000척 지난 다음에 보니까 발목까지 차죠. 그래서 이것을 발목 신앙이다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초보 단계를 조금 벗어난 그런 단계죠. 이 단계는 기도도 하고 싶고 찬송도 부르고 싶고 주일 예배도 드리고 싶어서 억지로 데리고 오지 않아도 교회에 나오지만은 그러나 찬양을 해도 깊이 은혜가 안 되고 말씀을 들어도 잘 깨닫지 못하는 이 발목신앙, 이 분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때는 주변에서 계속해서 잘 좀 돌봐줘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당부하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신앙을 이때는 잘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단에 빠지기도 쉽습니다. 그 다음 1,000척을 지나서 보니까 물이 점점 많아서 무릎까지 옵니다. 2단계 신앙을 무릎 신앙이다 흔히 그렇게 말을 하죠. 이 무릎까지 물이 채였다. 무릎 그러면은 하나님의 뜻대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물이 무릎에 닿기 전까지는 발목에 오는 이 발목 신앙일 때는 기도할 때 이기적입니다. 자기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자기를 위한 기쁨으로 채우는 이 발목 신앙. 그러나 물이 무릎까지 오는 무릎 신앙은 무릎을 꿇는 겸손한 자세로 주님 앞에 나갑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정도의 이 온전한 그런 순종과 복종으로 쓰임을 받는 그런 단계가 됩니다. 그래서 천국은 무릎으로 간다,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본인은 본인뿐만 아니라 무릎으로 교회를 섬기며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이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더 깊은 신앙은 허리까지 오는 허리 신앙입니다. 허리, 에베소서에 보면 진리의 허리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이 진리의 허리띠를 메고 진리로 말미암아 자유함을 누리고 또 적극적으로 진리를 선포하고 거짓과 우상에 대해서 싸우는 하나님의 군사로 나가 싸우는 전투적인 그런 신앙의 모습입니다. 주의 종들 또 교회의 중직자들, 이 정도 신앙의 위치에 와야 하는 거죠. 악이 만연한 이 시대를 살면서 진리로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무장하고 싸우는 신앙의 단계인데요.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10장 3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라. 뒤로 물러가 스스로 위축되고 소극적인 그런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다른 본인의 영혼은 물론이고 다른 영혼을 구원함에 있어서 아주 적극적으로 섬기는 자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47장 5절 마지막 절에 나오는데요. 다시 천척을 재니까 헤엄할 물이 되었다, 수영할 물이 되었다, 그렇게 말하죠. 깊은 생수의 강에 잠겨서 자유자재로 수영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이 물, 이 생수의 강은 1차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미할 수도 있고, 또 주님이 부활 승천하시면서 또 다른 보혜사, 이 땅에서 우리와 함께 구원의 역사, 또 사역의 모든 역사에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도우는 바로 성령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성령을 기름에 비유하기도 하는데 때로 물로도 비유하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 믿는 자에게 있어서 성령의 충만한 그런 상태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렇게 말했잖아요. 생수의 강, 성령이 흘러나오리라. 우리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최고의 표적은 뭐니 해도 가장 큰 선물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 충만함입니다. 성령 충만한 그 마음 속에서 깊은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거예요. 마음껏 이렇게 신앙적으로 이렇게 자유자재로 수영하듯이 이렇게 자유하며 신앙적으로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또 이렇게 충만한 사람이 대하는 사람, 또 가는 곳마다 선한 영향을 끼쳐서 살아나고 또 소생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늘 성령 충만한 그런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마지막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겔 선지자가 하늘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이 생수가 어떻게 흘러 넘치는지를 아버지 하나님 본 내용을 함께 상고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이렇게 점점 점점 깊어지고 풍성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또 여기까지 왔사오니 이제 더욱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신앙적으로 자유함을 누릴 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가는 곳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아버지 하나님 복음과 진리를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죽은 영혼을 소생시키고 살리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